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자, 코드번호 034020, 코드번호 034020, 바로 두산중공업이라는 기업입니다. 자, 최근 들어가지고 현 정부 출범 이후 탈원전 정책으로 주가가 3년 동안 줄곧 내리막을 걸었던 두산중공업이 역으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수혜주로 손꼽히게 되면서 최근에 주가가 4,000원대에서 11,000원대까지 돌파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100%가 넘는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죠. 기존의 석탄 원전 중심 사업 구조에 탈피를 해서 해상풍력을 미래 먹거리로 밀고 가겠다는 청사진을 밝히면서 주가가 좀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 증권가에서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이 얼마나 원활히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두산중공업의 체질 개선 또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현 정부 들어서 사실상 분위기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8년 고점권을 형성한 이후에 줄곧 내리막을 겪으면서 무려 2,000원대까지 떨어지게 되는 모습들 보였죠. 물론 이 전에 2017년까지만 하더라도 두산중공업의 주가 2만원대까지 달했습니다만은 탈원전이라든지 탈석탄 관련 정책 이벤트가 등장할 때마다 곤두박질을 쳤고, 사실 현 시점에서는 우리가 그 박간의 부실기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두산건설을 두산중공업의 100% 자회사로 만들면서 좀 두산건설의 부실을 메꿔주느라 좀 두산중공업의 실적이 좀 부진하지 않았냐라는 이런 부분들도 좀 나오고 했었죠. 자, 여기에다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두산 인프라코어라든지 두산건설 등의 주역 계열사마저 매물로 나오면서 현 시점에서 코로나 여파로 인한 단기적인 급락이 형성되면서 액면가인 5,000원 이하로 떨어지는 이러한 안타까움을 피력을 했었었죠. 그 뒤로 큰 움직임 없이 좀 단기적인 변동성만 연출이 되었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 수혜주로 꼽히면서 급등세를 피력해 주었습니다. 자, 문제는 무엇이냐? 일단은 고개를 들어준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고, 현재 시점에서 두산중공업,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그린 뉴딜에 따른 해상풍력 프로젝트들이 일단 얼마나 빠르게 시작이 되느냐에 따라서 추후에 흐름 또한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두산중공업의 5MW급 풍력터빈은 다른 글로벌 제조사들에 비해서 크기가 좀 큰 수준은 아니라고 볼 수 있지만 역시나 경쟁력이 있는 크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전반적으로 하루라도 빨리 일감을 수주를 해서 글로벌 풍력 시장에 두산중공업 풍력 터빈의 이름이 알리게 된다라면은 지금 현재 주가는 오히려 더 저렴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이 두산중공업과 별개로 봐야 되는 게 무엇이냐, 바로 매각 이슈인데, 일단은 뭐 두산중공업의 자회사인 두산건설 매각은 예상과는 다르게 조금 더디게 진척이 있는 만큼 좀 전반적인 흐름은 아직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선은 현재 시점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린 뉴딜 관련 정책주로 일단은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 우리가 좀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서 조금 궁금하게 생각할 부분들, 과연 내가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나는 지금 두산중공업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과연 이 종목을 매수해도 좋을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추가적으로 더 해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린 뉴딜 관련된 종목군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일단은 두산중공업은 오늘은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두산중공업 이외에 다른 종목군들은 지금 좀 상승폭을 키우고 있죠. 뭐 대표적으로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삼성중공업 이런 애들은 그래도 오늘 전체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상승폭을 키운 반면에 우선 지금 현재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전일 소폭 반등 이후에 약세를 면치 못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전체적으로 지수 자체가 조금 개별적으로 상승폭을 키우는 종목에만 좀 국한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다소 좀 소화가 되었던 부분들도 존재를 하고는 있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은 아쉬운 부분들은 분명히 맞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좀 밝혔던 부분들과 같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가스터빈 그리고 해상풍력을 미래 먹거리 양대 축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사업 개편 이후에 매출 규모를 한 4조 원까지 끌어들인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신사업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기까지는 당연히 시간이 걸릴 것이고, 여기에 지금 이 두산이라는 이름을 들고 있는 경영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회의적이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은 지금 이런 부분들을 좀 배제하고 차트상의 흐름만 놓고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 급등세를 형성해준 이후에 다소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다소 쉬어가는 분위기에서 일단은 고점권인 11,000원대를 전반적으로 올라타지 못하고 눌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현 시점에서 우선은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라면은 역시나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세를 형성해 주면서 고개를 들어줬던 5일선을 이탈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이 5일선은 이탈을 했기 때문에 우선은 최근에 형성이 되었던 단기 상승에서 다소 분위기가 주춤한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무엇보다 현 시점에서 어느 정도 상승폭이 반납이 된 한 3, 4거래일이 지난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지금 이 구간대에서 5일선을 일단 이탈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빠르게 5일선의 저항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지지를 반등해 준다라면은 다시 한번 상승을 키울 수 있겠지만은 과연 현 시점에서 이 상승 포인트를 반등할 만한 여력이 있느냐, 이게 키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이제 몇 가지를 조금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은 지금 최근에 지수가 상승폭을 키워가면서 종목도 동반 상승을 했었던 여력도 물론 있지만은 단기적인 급등을 했었던 시점에서 아쉬운 점은 바로 외인들의 비중이죠. 물론 특별하게 크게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았지만은 두산중공업의 현재 외인의 보유 비중은 7%대에서 큰 움직임 없이 이 단기적인 변동폭을 출현해 주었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일단은 외인들이 생각을 하는 큰 기대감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개인들 그리고 세력들만이 지금 현재 두산중공업을 매집을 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현 시점에서는 일단은 이 구간대에 물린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권에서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잘 들어주셔야 되는 부분들, 일단 키포인트가 무엇이냐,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단은 눌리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도 말씀을 드렸듯이 관련된 업종들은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데 해당 종목만 일단은 소외를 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어느 정도 지지력과 회복세를 함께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큰 흐름 없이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분차트상에서 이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는 상황에서 얼마나 빠르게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지 여부가 일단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단기적으로 보았을 때의 흐름은 현재 말씀을 드렸던 이 구간대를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물론 아쉽지만 현재 시점에서 우선 두산중공업과 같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진 않지만 향후에 한화솔루션 같은 분위기, 이러한 종목군들을 갖고 싶다, 이런 종목군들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아래 연락처가 나오고 있는데 이 아래 연락처로 주신다면은 충분히 앞으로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의 포트에 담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두산중공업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혹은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분들은 역시나 추후에 흐름까지도 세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아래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두산중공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